여자가 강하게 끌림을 느끼는 5가지 순간. 두 번 터치하면 여자가 말하지 않아도 끌림을 느끼는 순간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자신감 있는 태도. 거만함과는 달라요. 당당하면서도 상대를 배려하는 태도에서 여성은 본능적인 매력을 느낍니다. 두 번째, 예상치 못한 스킨십. 손을 살짝 잡아준다거나 어깨를 터치하는 가벼운 스킨십. 자연스러울 때 오히려 더 강한 끌림으로 다가옵니다. 세 번째, 진심 어린 눈빛. 말보다 진실된 눈빛에서 여자는 감정을 강하게 느끼고 마음이 열리면서 특별한 감정이 생기기도 해요. 네 번째, 보호받는 느낌. 위험한 순간에 챙겨주거나 사소한 것까지 신경 써줄 때 여자는 안전함 속에서 더 깊은 매력을 느낍니다. 다섯 번째, 유머와 긴장감 사이. 웃음으로 편안하게 만들다가도 순간적으로 진지해질 때 여자는 알 수 없는 설렘과 끌림을 동시에 경험해요. 여자가 끌림을 느끼는 순간은 화려한 말이나 큰 행동이 아니라 작지만 진심 어린 태도 속에서 생겨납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를 끌어당기고 싶다면 보여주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진심을 전해보세요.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친구와도 공유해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마음의 신호를 함께 알아가요.